12월 19일 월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시편 95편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어서와 주님께 기쁜 노래 부르자. 우리 구원의 바위 앞에서 환송을 올리자. 주님은 높으신 하느님, 모든 신들을 거느리시는 높으신 임금님. 바다도 그의 것, 그분의 만드신 것, 굳은 땅도 그분 손이 빚어내신 것. 그는 우리의 하느님, 우리는 그의 기르시는 백성, 이끄시는 양떼. 오늘 너희는 그의 말씀을 듣게 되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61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십니다. 하느님, 나의 울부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기도를 귀담아 들으소서. 나의 힘으로는 오를 수 없는 저 높은 바위에 나를 올려 세워주소서. 나는 평생토록 당신 장막에 머무르며 당신 날개 그늘 아래 몸을 숨기리이다. 우리 임금님의 날을 더해주시고 해를 더해주시어 길이 살게 하소서. 그때에 내 소원을 그날그날 갚아드리고 수금타며 끝없이 당신 이름을 찬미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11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새의 그루터기에서 햇순이 나오고 그 뿌리에서 새싹이 돋아난다. 야훼의 영이 그 위에 내린다. 지혜와 슬기를 주는 영, 경륜과 용기를 주는 영, 야훼를 알게 하고 그를 두려워하게 하는 영이 내린다. 그는 야훼를 두려워하는 것으로 기쁨을 삼아 겉만 보고 재판하지 아니하고 말만 듣고 시비를 가리지 아니하리라. 가난한 자들의 재판을 정당하게 해주고 흙에 묻혀 사는 천민의 시비를 바로 가려주리라. 그의 말은 몽치가 되어 잔인한 자를 치고 그의 입김은 무도한 자를 죽이리라. 그는 정의로 허리를 동이고 성실로 띠를 띠리라. 늑대가 새끼 양과 어울리고 표범이 수염소와 함께 뒹굴며 새끼 사자와 송아지가 함께 풀을 뜯으리니 어린아이가 그들을 몰고 다니리라. 암소와 곰이 친구가 되어 그 새끼들이 함께 뒹굴고 사자가 소처럼 여물을 먹으리라. 젖먹이가 살모사의 굴에서 장난하고 젖된 어린아기가 독사의 굴에 겁없이 손을 넣으리라. 나의 거룩한 산 어디를 가나 서로 해치거나 죽이는 일이 다시는 없으리라. 바다의 물이 넘실거리듯 땅에는 야훼를 아는 지식이 차고 넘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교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안히들 주무셨습니까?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번 주간은 성탄절로 연결이 되죠. 성탄으로 열리는 그런 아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바로 이날 아침 기도를 통해서 주님과 이 한 주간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하십니다. 주님께서 이 한 주간의 삶, 또 오늘 하루의 삶 생활 가운데 우리와 동행하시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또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성탄절 행사에 대해서 잠깐 좀 안내를 드리면, 이번에는 평소하고는 저는 컨셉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그걸 이해하셔야 돼요. 전에는 성탄 전야 만도가 있고 세례성사가 있고 또 이 마구간 축복식이 있고 그 다음에 성탄 발표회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미사, 자정미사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그래서 그 만도 전에 일찍 오신 분들은 그때 식사를 하고 이제 행사를 했는데 올해는 만도가 없습니다. 만도가 없고 대신에 청년 밴드들이 오프닝 공연을 해요. 뭐 길게 하지는 않을 거고 이제 몇 곡 정도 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이 성탄이 3년 만에 한번 다 모일 사람 모여보자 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그 말을 못했잖아요. 코로나 터지고 나서. 그래서 좀 아이들 데리고 와라 하는 입장에서 이제 만도 뭐 이런 거 복잡한 거 빼고 이렇게 청년들 밴드의 오프닝으로 시작을 해서 난 이제 제 생각에는 한 10분 15분 정도. 왜냐하면 걔들이 또 이제 25일 날 성탄절 당일에 또 이 찬양 예배를 청소년 밴드가 또 맡아요. 그래서 리허설 겸 그렇게 맡고 이제 할 거고, 끝나게 되면 이제 케이크 만들기 교회에서 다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 단위로 와서 케이크 만들어가지고 가라. 그러면 나는 혼자인데, 혼자 하신 분들은 또 이렇게 저희들이 묶어서 또 이렇게 만들어서 조각 케이크로 해서 드셔도 좋고 가져갈 수 있게 해드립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케이크 만들기, 그 다음에 그 2층 휴게실 데크에서 이제 하고 1층하고 그다음 사자관 옆에 데크에다가 장작불, 모닥불을 피워놓을 거예요. 그럼 거기서 마시멜로라든가 소세지라든가 이런 걸 구워먹으면서 이제 가족이나 또 그룹끼리 서로 이렇게 대화하는 시간 갖고, 그다음에 보드 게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그 마구간 보셨죠? 그 멋있게 꾸몄잖아요. 거기서 이제 포토 타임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포토존. 그래서 거기서 이제 폴라로이드 사진으로 찍어드리고, 그럼 바로바로 이제 사진이 나오죠. 그런 시간을 약 한 1시간 정도 갖고, 그 다음에 식당으로 내려가서 식당에서 이제 만찬을 하면서 그때 이제 뭐 이 새로운 식구, 오랜만에 온 식구들 이렇게 소개하고 환영하는 시간도 갖고, 또 행운권 추첨도 하고 경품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식사하면서 이제 몇 팀이 공연을 할 거예요. 그래서 발표회 대신에 그렇게 되면 이제 분위기가 디너쇼 분위기가 되겠죠. 가족끼리 또 뭐 그룹끼리 같이 앉아서 식사하면서 여러분들이 만드신 케이크를 드셔도 좋고, 또 뭐 반찬도 다채롭게 준비가 됩니다. 뭐 닭강정도 준비가 될 거고, 뭐 샐러드도 준비가 되고, 뭐 떡도 준비가 되고, 그리고 뱅쇼도 <laughs> 준비가 되고, 의외로 뱅쇼가 인기가 좋더라고. 돈 받고 해야 되겠어 이거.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식사하시는 동안에 이제 뭐 세트님도 공연도 하고, 뭐 행운권 추첨도 하고, 뭐 또 소개도 하고 인사말도 하고, 또 이렇게 어르신부터 해가지고 성탄 축하 메시지도 서로 이렇게 나누고, 아시겠죠? 그렇게 진행되고, 그게 끝나면 이제 마구간 축복식을 하면서 촛불 예배가 진행이 돼. 촛불 예배로 이제 자정미사를 하는데, 말이 자정미사지, 그래서 이런 그 말을 안 쓰고 성탄 맞이 미사, 성탄 맞이 축하 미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략 저희들이 생각할 때 그러면 한 9시 반쯤, 9시나 9시 반쯤 이제 미사가 처음엔 촛불 예배 불 다 끄고 촛불 들고 이제 예배 드리다가 이제 말씀의 전례 성서 독서 시간이 되면 이제 다 불을 켜게 되고, 그리고 이제 설교하고 세례성사가 있고, 그리고 미사는 전과 같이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급적이면 6시까지 식사 안 하시고 식사를 하면서 이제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거니까 그냥 오시면 되는 거예요. 사실 이거 제가 이제 그 외국에서 보니까 그 캐나다는 미국보다 추수감사절이 한 달이 빨라요. 미국은 11월 셋째 주죠. 목요일 딱 정해진 거예요. 왜냐면 그때가 이제 그 처음에 미국 건너가 메이플라워 타고 건너갔던 사람들이 1년 만에 이제 생존을 해가지고 자기들을 도와준 인디언들을 초청해가지고 함께 축제한 것이 이제 시작이에요. 그게 11월 셋째 주 목요일이래. 근데 캐나다는 훨씬 북쪽이니까 10월 셋째 주에 해요. 근데 제가 보니까 중요한 게 그리고 나서 추수감사절이 딱 시작이 되면 성탄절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파티를 해. 근데 그 파티를 하는데 그냥 하지를 않고 티켓을 팔아요. 그래서 티켓을 팔아서 반은 어려운 이웃을 돕고 반은 음식을 장만하는 거예요. 그렇게 진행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이제 우리도 어떠냐 이 의견은 어떠냐 했는데 좋다고는 했는데 처음이니까 뭐 회비를 걷자라든가 티켓을 판매하자 하는데 그러지 말고 초청이니까 그냥 교회가 부담하는 걸로 하자. 물론 후원해 주실 분들이 있으면 후원을 주시면 받을 거예요. 안 받는다 그러지 않아. 받긴 받지만 전 교인들 초청 행사가 되기 때문에 회비라든가 걸 하지 않는다. 그러나 대신에 마구간 헌금을 해서 마구간을 그 헌금을 교회 예산으로 쓰지 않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데 사용하자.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번 주부터 그 마구간에 헌금함을 놨어야 되는데 좀 이게 전달이 잘못돼서 돌아오는 주 24일에는 마구간에 헌금함이 놓여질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헌금을 하시면 그 헌금은 어려운 이웃을 도와서 돕는 데에 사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게 만약에 반응이 좋으면 내년부터는 한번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 티켓을 팔아서 절반은 이웃을 돕고 절반은 이제 우리 식사 음식 같은 거 프로그램 장만하고, 그 다음에 이제 25일이 되면 또 미사 드리고 그때 이제 우리 청소년 밴드가 인도하는 찬양 예배가 될 거고, 그 예배가 끝날 때 산타쇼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른들은 뭐 <laughs> 관계없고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들에게 산타클로스가 선물을 주는 행사를 하고, 다음에 미사 끝난 후에는 이제 소성전이 될지 식당이 될지 아직 결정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장수경 마리아님이 인도하는 그 동요쇼, 작년 3년 전에는 캐롤쇼를 했는데 아주 그때 반응이 좋아가지고 준비팀 모여가지고 얘기해서 이구동성으로 그거 올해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마리아 씨한테 부탁했더니 캐롤을 한번 했으니까 우리는 동요로 하자. 역시 그것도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참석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후회하지 말고 이번에 꼭 참석하셔서 우리 교회가 준비한 성탄 축하 행사 잔치를 다 만끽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케이크 하는 것에 대해서 뭐 안 오는 사람은 어떡하냐라는 의견이 나오는데 제가 케이크는 그날 오는 분들에게 주어지는 특혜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렸을 것 같아요. 뭐 영어 약하지만 no show, no cake. 오지 않으신 분은 케이크 없는 거야. <laughs> 24일 날 밤에 오시면 케이크 있는 거예요. 또 성탄절에는 산타 쇼가 있죠. 그러니까 no show, no gift. 오지 않으면 산타의 선물은 없는 거죠. 그렇게 해서 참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 이 축복이 부어지는 거지, 참여하지 않는 분들은 누릴 수가 없는 거죠. 그게 맞잖아요. 딱 하나. 성탄 선물은 작년에 쿠키를 다 이렇게 선물해 드렸는데 올해는 그래서 우리가 케이크도 준비하고 뭐 이거 준비하는 게 많아서 작년처럼 좀 좋은 건 아니고 조금 그보다 못하지만 그래도 전 교인에게 그 성탄 선물은 드립니다. 그러나 그것만 받아서는 뭐 참여했을 때 누리는 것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모든 것은 다 참여하는 분들에게 주어진다 하는 걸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녀들, 뭐 또 교회 같이 가고 싶었던 친지분들 같이 가자 해서 오시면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설교하면 길었는데 이게 제가 뭐 제 기억에 정확하진 않은데 며칠 전에도 이거 한 본문 했던 것 같아. 네, 그래서 이거는 오늘은 요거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No show, no cake, no show, no gift. 네, 참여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으십니다. 함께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 또 우리 내 마음에 임하심, 그것을 기대하고 또 감사하고 축하하는 그런 성탄 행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전능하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크신 권능과 위엄으로 이 땅에 오시나이다. 비옵나니 우리가 무거운 죄 때문에 주께서 정하신 길을 달려가지 못하오니 크신 사랑과 은총으로 우리를 돌아보시고 구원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와 우리 가족과 친지들을 위한 기도 제목을 주님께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예, 우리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우리 가족의 신앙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이현정 두보라 교회 남편 이상호, 오빠 이영우, 시부 이울수, 강희일 베드로 교회 큰딸 가족 강희교, 김승욱, 손녀 김니나, 김리아, 둘째 딸 강현지, 고 헬레나 교회 남편 황태하, 강클라라 교회 작은 아들 가족 조준래, 이정은, 조유경, 이헬레나 교회 두 아들 고도영, 고민재, 이계순, 이계은, 박펠리치타스 교회 남동생 박창호, 강루시아 교회 큰아들 가족 김학선, 복진명, 김승현, 김승우, 민마리아 교회 남편 강호균. 우리가 이름 불러 기도하는 우리 가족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성령을 보내주셔서 그들의 마음을 만지시고 그들의 마음속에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고 기도하는 구역은 석수 구역입니다. 구역장 방애심, 유인선, 구병래, 김공선, 김경복, 김도성, 최성훈, 유영순, 여문희, 안지희, 안찬영, 임광식, 김옥선, 임종길, 전미린, 유강우, 노승희, 유재은, 유혜은, 장경숙, 곽성근, 이은경, 곽윤우, 진유건, 진영준. 네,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 축복이 우리 석수구역원들의 생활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 환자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서계식, 조영숙, 김정모, 민인복, 한경화, 박영원, 김공선, 이종분, 최건수, 김원혜, 정승현, 한정차, 박수아 교회 모친 송정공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우리 교우들을 감싸주시고 그들을 지켜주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를 물리쳐주시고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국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축성 기념일을 맞는 도봉성당 관화사제 안철혁 신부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되 다시 증가 추세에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와 독감으로부터 우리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또 이 시간 고통받는 우리 이웃들의 건강과 생명을 보호하여 주시며 코로나 바이러스의 종식과 온전한 일상의 회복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지구촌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할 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중지되기를, 그리고 그 지역의 평화가 깃들고 그 전쟁으로 인해서 야기된 지구촌의 경제적 많은 어려움들이 해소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중국과 대만, 중국과 홍콩 사이의 긴장이 해소되고 평화가 정착되기를 기도하며 북한이 핵을 포기하고 평화 공존의 길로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일본의 오염수 방류 계획이 중지되기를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시는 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 네, 교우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오늘도 주님과 시작하는 하루, 여러분 옆에서 동행하시는 주님께로부터 오는 힘과 능력받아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하루가 되실 줄 믿습니다. 교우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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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